안녕. 아이고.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laughs> 놀라셨죠? 이번에는 제가 영채님한테 어, 구매한 어, 뽀두 실스예요. 근데 엄청 조금 조금 하면서 음, 귀여워요. 안전하게 예, 뽁뽁이 태풍으로 받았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엄청 조그만한 저기거든요. 실스거든요. 근데 여기에 다섯 장인가 열 장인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이 들어있어요. 예, 홀로그램인가 뽀작뽀작 하면서 너무 이뻐요. 보이시나요? 이쁘죠? 이런 거 다섯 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이렇게 영채님 쿠폰 하고, 요거는 그다음에 안전배송 도무송 두 개 주셨고요. <gasps> 삐! 너무 이쁘다. 희랑별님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요런 거 영채님 도안 너무 이쁘다. 이건 진짜 소장용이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구매 쿠폰하고 이렇게까지 주셨습니다. 와, 근데 너무 이쁘다 진짜. 그쵸? 보이세요? 조금 내릴게요. 카메라를 좀 흔들리는 거 양해해 주세요. 제가 영상 초보래 갖고 <laughs> 거치대는 좋은 걸 구입을 했는데 이게 잘 말을 안 듣네. 더 이상 안 되나 봐요.
엄청 귀엽죠? 나 요렇게 조그마한 실수는 처음 봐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너무 뽀짝뽀짝 하면서 예쁘죠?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